저는 작년에 이 문제가 불거졌을 때 방송에서 패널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
네.
한동훈 대표 관련해서 와이프한테 물어라. 복잡하게 하지 말고 대통령과 대통령 배우자에 대해서 나쁜 얘기를 썼는지 썼다고 하면 사과를 해라.
음.
전 그 얘기를 했습니다. 근데 그거를 자꾸 경찰이 수사하게 되면 너무 이게 논란이 오래 간다. 그리고 저는 아니 한동훈 당시 대표 이 문제에 대해서 진심 어리게 사과한다면 당대표 거취와 상관없다. 그건 제가 진짜 100번 양보해서 그런 얘기까지 했습니다.
음. 예.
근데 그 얘기를 본인이 당대표 시절에 했을 때 제대로 규명을 안 했습니다.
음.
그러면서 이번에도 나오니까 개인정보 얘기를 합니다.
음.
개인정보 보호 받아야 됐죠. 그런데 이번에 당무감사위원장이라는 이분이 분명히 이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이제 법률적인 걸 본 거잖아요. 그래서 공개할 수 있다고 본인은 법률인으로서 판단을 한 겁니다.
네. 음.
근데 이게 특정이 됐잖아요. 특정이 됐다면 그 과정에서 본인들이 볼 때 개인정보 논란이 있다면 그거는 문제 제기를 하더라도 일단 이거에 대해서 입장을 내야 됩니다.
음. 음.